여러분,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나서 빚투라는 말이 아주 유행어가 됐습니다. 빚투란 말은 빚내서 투자한다는 뜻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 코로나십구가 터졌을 때 있는 돈 없는 돈을 가지고 주식을 사고 코인을 사고 그리고 집을 사면서 쉽게 말하면 벼락부자가 됐습니다. 벼락부자가. 예. 여기에 편성하지 못한 진짜 많은 사람들이 나 벼락거지 안 될래. 지금 돈을 빌려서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주식에 투자할래. 부동산에 투자할래. 코인에 투자할래. 예, 이랬던 것이 빚투의 시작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을 엄청나게 빌렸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빚투가 말입니다. 점점 종말을 맞고 있는 것 아닌가, 예, 그런 분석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오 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합계입니다. 오 대 시중은행이에요. 예, 국민, 신한, 우리, 하나, 농협을 가리킵니다. 예, 오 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합계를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칠백구조 오백이십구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에요. 칠백팔조 육천삼백삼십삼억 원입니다. 그냥 눈으로 딱 보더라도요. 거의 뭐 얼마나 줄었나요? 일억 오천만 달러, 일억, 일조 오천억을 줄었나요? 예, 일조 오천억 아닌가요? 거의 일조 오천억 줄었죠. 그죠? 예, 일조 오천억 원이 더 줄었습니다. 일조 오천억 원이. 예. 이 말은 어? 진짜 예, 빚투가 종말을 맞는 거야? 뭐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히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빚내서 주식 투자, 코인 투자 안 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구체적으로 보면요. 구체적으로 보면 전체 가계대출은 일조 삼천육백삼십사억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안에 들여다보니까요. 주택담보대출은 일조 사천백삼십오억 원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분양을 받아서 집단대출을 받는다든가 또 예, 내가 집이 없었는 사람이 집을 산다든가 해서 주택담보대출은 예, 규모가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일조 사천백삼십오억 원이 늘어난다는 것은 아직 주택시장의 영끌은 이게 예, 줄지 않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줄지 않았다. 아직도 부동산 시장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을 사겠다는 생각, 이것은요, 예, 유효하다 뭐 이렇게 보이는 지표기도 하죠. 그렇지만 전세자금 대출 천팔백십칠억 원이 줄어들었죠. 특히 말입니다. 신용대출 줄어드는 거 보세요. 이조 오천백오십일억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신용대출이 줄어든 거. 여러분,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것도 있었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여기에 들어가려고 많은 사람들이 대출 받아서 예, 공모주 청약을 많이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신용대출이 이조 오천백오십일억 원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지금 예, 많은 사람들이 빚투는 이제 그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빚투는요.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말입니다. 예, 이게 계속 투자할 수가 없어요. 디에스알 규제라는 게 워낙 세기 때문에요. 이억 이상만 대출 받으려고 하면 지금 무조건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적용을 받아야 되잖아요. 내가 버는 돈 중에 오천만 원을 번다 그러면 원리금, 원금과 이자를 갚는데 연 이천만 원만 써라 이거. 이천만 원 이상은 안 된다. 이천만 원 이상 안 된다고 하니까 월 이백만 원 이상이 원리금으로 나가면 안 빌려준다는 거예요. 대출이 그만큼 규제가 된다는 거예요. 대출이 그만큼 이억을 아예 안 빌려준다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대출 규제가 세졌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사실상 지금 규제에 의해서 그만큼 줄어들었다. 이렇게도 지금 읽혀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읽혀지는 부분이기도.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분명한 것은 지금 뭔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은 보입니다. 그죠? 신용대출이 이만큼 주니까 실제 원리금 이것도 지금 가계대출 전체도 규모가 주니까 물론 여기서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니 오 대 시중은행은 줄었는지 모르지만 저축은행이나 제이금융권은 더 늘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지표가 안 나왔기 때문에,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오 대 시중은행에 줄었다는 거, 그리고 제이금융권이라고 이야기하는 저축은행이나 상호금융에 대해서도 정부가 디에스알 적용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 디에스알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마찬가지 줄어들 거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해요. 가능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완전히 줄어들었다고 아직 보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예, 이게 대출 규제 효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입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금리도 엄청 올렸잖아요. 지금 작년 팔월부터 시작을 하면 금리를 세 차례나 올려서 이자에 대한 부담도 굉장히 큰 겁니다. 게다가 가장 직격탄은 이거예요. 코스피 지수를 보면 예, 최고가 대비 일월 이십칠일까지 가격이 마이너스 이십 점 구 퍼센트예요. 육백구십 점 칠이 포인트가 빠졌어요. 이 말은 투자 수익을 얻기가 어려워졌다는 이야기예요. 벼락 부자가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벼락 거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벼락 부자가 아니라 벼락 거지가. 그러니까 벼락 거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 이거 계속하면 안 되겠는데 나 이제 빚투 그만할래. 예, 이렇게 지금 돌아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한 달 만에 지표를 가지고 모든 것을 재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분명한 것은 지표들이 코스피는 떨어지고 있죠. 기준금리는 올라가고 있죠. 디에스알은 강화되고 있죠. 칠월에 가면 더 강화되잖아요. 그러니 지금 예, 주택 담보대출을 뺀 나머지 가계대출은 지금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읽히는 겁니다. 일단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정부의 규제가 예, 지금 뭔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이기도 하죠. 예, 그만큼 말입니다. 규제가 강력하다는 거예요. 문제는요, 여러분, 이 규제가 이 규제가 앞으로 바뀔까요? 이제 이거를 우리가 봐야 돼요. 예. 금리 인상되는 게 안 될까요? 금리 인상 됩니다. 계속. 디에스알 규제가 예, 이게 느슨해질까요? 느슨 안 해집니다. 오히려 디에스알 규제는 더 강화될 거예요. 예, 바젤 쓰리에 대한 적용도 있기 때문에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대출 금리 올라가고 예, 여기에 버는 만큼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이 두 가지만 하더라도 결국은 말입니다. 예, 많이 돈을 빌릴 수 없고 돈의 가용 능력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거를 잘 봐야 됩니다. 잘 봐야 됩니다. 예, 저는 이게 돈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가계대출이 줄어든다는 사실, 여기에 우리는 방점을 두고 아, 시장이 어떻게 변할 건가, 특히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할 건가, 예, 이것은 예의주시해야 되는 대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저는 싶습니다.